투자는 민첩한 여우처럼. 안녕하세요. 기술적 분석 사이클 투자자 샌드폭스입니다. 이번 시간에 주간 시장 분석 금값 한돈 100만원 전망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망은 2029년도까지 전망치이고요. 현재 국채 금리부터 살펴보고 순서대로 차례로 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시장에 많은 변동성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환율의 경우에는 큰 폭으로 낙폭세를 보이고 있고, 미국채 금리 같은 경우는 이 소폭의 조정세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증시는 위와 아래를 큰 폭의 변동성을 그리면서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혼란스러운 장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비트코인 또한 한번 급등세를 연출하는 중에 다시 한번 상승분을 반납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예전과는 다르게 시장의 유동성이 많이 줄어든 모습이 아닌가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과정 속에서 가장 안전한 게 뭘까 생각을 해봐도 금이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금과 은, 자, 이게 가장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겠다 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제가 1280원대부터 분석을 시작해서 현재 1360원대를 터치하고 조정을 받으면서 1300원대 초반까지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환율 같은 경우는 멤버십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추가적인 낙폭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이틀 전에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방을 더 추가로 열어놔야 된다, 이런 말씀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이 관점은 변하지 않았는데, 일단은 단기와 중기에서 한번 아래로 찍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라는 부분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분석을 여러 번 이어나가다 보면은 적중하는 분석들도 굉장히 많겠지만 그 과정 속에서 틀리는 분석, 그리고 방향성이 반대로 가는 것도 물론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양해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채 금리부터 보면은 이 30년물과 10년물 금리가 올라가던 중에 한번 꺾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겠습니다. 이번 FOMC 회의에서 기준금리 동결을 했죠. 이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장기채 금리가 올라가면서 제가 이렇게 기준금리를 올리는 효과를 보인다, 이런 얘기 함께 들려오면서 금리 동결을 한 이유가 있고, 파월 연준 의장은 결국에 경제 지표를 더 확인한 다음에 이 물가 동향을 보고 그 다음에 금리 정책을 또 추가 인상이나 또는 동결 또는 나중에 인하까지 또 어느 정도 이런 방향을 둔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어느 정도 이 과정 진행 중에 있는 게 아닌가라는 부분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현재 미국 증시도 또 코인도 이런 거는 단기적으로 일희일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순간적으로 올라가 갑자기 꺾이는 게 시장이고 굉장히 많은 매크로적인 변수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금이 가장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거. 특히나 국채금리가 내려가게 되면은 금에는 굉장히 좋은 요소로 작용되고, 환율과 금의 상관관계는 기본적 역의 관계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현재 금 면을 봤을 때 우상향을 그렸기 때문에 일단은 같이 가는 경우에서도 봤는데요. 일단은 현재는 금이 이 환율과 그리고 채권 금리와 이 단기적인 방향에서는 decoupling을 보이고 있다. 금이 괜찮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수렴 구간에서는 어떻게 말씀드렸냐, 즉시 돌파의 경우와 한번 눌렸다 이렇게 가는 경우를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히 피보나치 되돌 0.5 구간에서 반등이 일어날 것이다 얘기를 드렸고, 그보다 살짝 내려간 이 하락 채널의 하단부에 닫고 현재 V자 반등이 나온 모습인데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같이 본 부분이 현재 우리 장투하는 이 과정에서 이런 마지막 굴곡에 있다, 금값이. 그래서 한번 이런 낙폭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이런 변수까지 고려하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현재 금값은 정확히 눌림 이후에 V자 반등으로 해서 살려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난번 시장 분석 때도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 결국에 매물대 한번 터치하고 그 다음에 2100불 retest를 밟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돌아오는 2100불 retest 시에는 돌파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코멘트를 함께 드렸습니다. 이게 원바닥 한번 치고 올라갈지 또는 two바닥 치고 올라갈지 이것까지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지금 장세가 돌아가는 거 봤을 때 돌아오는 장세 조금 더 빠르게 금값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번에 돌파가 나와준다면 다음번 유동성 충격 이전까지는 상당한 높게 올라간 레벨에서 가격을 잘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금값의 장기적으로 굉장히 좋은 요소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월봉 캔들 현상에서 봤을 때도 cup and handle 패턴이 완성되고 현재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작년 10월달 이때부터 분석을 시작해서 현재 높은 가격 레벨을 형성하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이 월봉 캔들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금값 같은 경우는 단기 일희일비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최소한 월봉 캔들 단위로 체크해도 늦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타점을 잡을 때는 한번 이렇게 눌린 구간에서 잡는 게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제가 단기 분석을 계속해서 드리는 거고요. 최근에 조정이 나왔을 때도 저는 금값 분석을 매주 한 번 이상은 빠짐없이 분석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반등이 나왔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돌아온 장세에서는 돌파까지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은값도 마찬가지로 이 수렴 구간 이탈한 상태에서 더 큰 폭락이 나올 것처럼 연출하더니 V자로 말아 올리면서 이렇게 매물을 그려주는 흐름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장세도 마찬가지로 2011년도부터 내려줘온 이 저항 매물대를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 돌파가 나올 경우에 상승하는 건 되게 순식간입니다. 그래서 30불까지 또 올라가는 게 되게 금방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 30불만 돌파했을 때는 다음 저항인 50불 레벨을 터치할 것이고, 50불 터치하고 한번 조정 이후에 제가 장기적으로 보는 200불 view, 자, 이게 2029년도까지 갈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월봉 캔들에서도 자, 그냥 매물대 흐름을 그리는 겁니다.
은값 분석한 것도 이 구간부터고요. 그래서 이 구간부터 현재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은 과제인 이 레벨만 현재 저항을 돌파하면은 그 다음부터 상승 슈팅대가 완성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commercial swap 딜러의 이 숏포지션 움직임은 현재 마이너스 3,000 계약입니다. 지난주보다는 소폭 마이너스 계약이 추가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은 이런 과정 속에서 이 포지션 자체가 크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commercial swap 딜러들의 이 숏포지션 움직임을 보고 자, 어떻게 갈 것이다 라고 보기에는 좀 예측하는 건 좀 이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국내 금값 같은 경우는 한돈에 현재 31만 4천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국내 금값 같은 경우는 현재 신고가 흐름을 그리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한때 35만원 선까지 터치했다가 현재 조정 몽계 31만 4천원, 이렇게 한돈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 2029년도까지 봤을 때 충분히 한돈에 100만원까지 갈 수 있는 이 view는 결국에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좋지 않고 부채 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우리나라의 통화 정책을 펼치는 과정 속에서 결국에 인플레이션과 함께 경기 침체가 발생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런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이 왔을 때는 금값이 한 돈에 100만원 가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과거에 미국 기준으로 했을 때 스태그플레이션이 왔을 경우에 금값은 7배 상승이 지난 50년간 두 차례 발생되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오는 장세에서 만약에 경기 침체가 발생된다 라고 봤을 때는 금값이 3배 오르는 것쯤이야 크게 어려운 목표가는 아니라는 거. 대신에 우리는 기간을 크게 봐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아래 보이는 건 현재 아시아골드 홈페이지, 이 현재 보시는 건 아시아골드 홈페이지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골드바와 실버바 많은 브랜드 제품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투자용 진공 실버바 1kg 바, 저는 이거를 투자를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는 거 굉장히 좋겠습니다. 특히나 지금 환율의 낙폭으로 인해서 이 실버바 같은 경우는 굉장히 현재 저렴한 가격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투자는 개인의 선택이고 개인의 책임 하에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걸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실버 같은 경우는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 상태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는 걸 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르시고 소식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